안녕하세요, 하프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 올웨이즈 나인 엔티 구백일 엑스 파이브 에이치케이 모델입니다. 기존 엠 닷 투 에스에스디에서 엔브이엠이로 업그레이드를 하였고 출고가 백삼십만 원 상당의 제품을 하프북에서 사분의 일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부팅 속도와 스펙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오 인치의 풀 에이치디가 들어가 있으며 윈도우 십일홈 정품의 i5 스카이레이크 램 팔 기가입니다. 터보 부스트는 최대 이 점 팔공 기가헤르츠까지 지원됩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 휴대하시면서 다중 문서 작업이 가능하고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도 가능합니다. 외관 설명드리겠습니다. 메탈 바디이지만 얇고 가벼워 휴대성이 좋으며 오래가는 배터리와 십오 인치의 큰 화면 그리고 아이피에스 고화질이 깔끔한 디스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왼쪽에는 충전, 유에스비, 억스, C타입, 랜포트가 있고 오른쪽엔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가 있으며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하프북에서 제품을 구매하시면 구매 당시로 돌릴 수 있는 복구 프로그램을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리커버리 사용 방법은 바탕화면에 있는 하프북 시스템 복원을 누르신 뒤 확인 누르시면 복원에 진입하게 됩니다. 우측 상단에 복원 버튼을 누르신 뒤 좌측 하단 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복구 영역에 들어가고 복구 로딩이 완료되면 처음 노트북을 구매하셨을 당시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저희 하프북은 신제품이 입고될 때마다 영상 업로드 예정이니 좋아요, 알람, 구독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